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 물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살아가게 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모세라는 이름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조차도 네, 모세라는 이름은 네, 알려져 있죠. 많이 알려져 있고 그들도 이 모세라는 이름은 한 번쯤은 들어봤던 네, 이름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세 하면 가장 먼저 어떤 단어나 주제가 떠오르시나요? 네. 네. 갈대상자에 담겨 나일강에서 떠내려간 아기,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의, 출애굽의 대장정에 선 지도자, 뭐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던 위대한 기적의 주인공, 성경의 첫 다섯 권인 모세오경을 기록한 사람, 뭐 한때는 바로의 궁에서 왕자의 신분으로 자라난 사람, 아니면 살인을 저지른 뒤 광야로 도망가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도망자의 모습. 그러니까 모세라는 이름에는 이처럼 다양한 얼굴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양한 얼굴들이 또 겹쳐져 있죠. 우리가 한 사람의 인생을 돌아볼 때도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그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또 어떤 자리에 올랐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떠한 이름으로 기억되는지를 떠올립니다. 또는 그 사람만이 가진 독특하고 감성적인 인생 이야기를 먼저 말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고 또 어떤 이는 실패와 상처로 자신의 인생을 설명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모세 자신은 어떠했을까요? 모세는 자기 인생을 돌아보며 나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도자였다라고 자랑할까요? 아니면 나는 한때 이집트의 왕자였다라고 말하며 화려했던 과거를 떠올렸을까요? 아니면 나는 살인자가 되어 광야에서 도망자로 살았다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실패를 강조했을까요? 모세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 요셉의 자손들을 향한 축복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는 고백을 담아 말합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아멘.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라는 말이 나타나요. 이 말의 맥락이 무엇인가요? 우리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에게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그때에. 아멘. 이 출애굽기 말씀은 이번 여름, 여름 사역에서 우리 미취학 아이들이랑 취학 아이들이 매일매일 묵상했던 본문입니다. 네, 피피티를 보여주시면 네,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가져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그림을 보고 배웠는데, 예, 광야에서 양을 치며 살아가던 모세는 예, 어느 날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도 사라지지 않고 있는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도 이상하고 놀라운 광경이었기에 그는 말합니다. 혼잣말을 하는 것 같죠? 내가 돌이켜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모세에게 있어 이 경험은 평생 처음 보는 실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놀라울 사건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신명기에서 말하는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란 바로 그때 모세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미합니다. 제가 오늘 은혜라는 단어를 쓸 때는 바로 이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만나주시고 찾아와 주신 은혜. 그러니까 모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위대한 업적이나 지도자로서의 영광으로 자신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자신을 불러 만나주셨던 그 사건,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삶을 정의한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스스로를 위대한 지도자로 남기지 않습니다. 애굽의 왕자라는 영광스러운 칭호로도 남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다라는 한 가지 사실로 자신의 인생을 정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다가오셔서 연약하고 실패한 나를 부르셨다는 고백이 모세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모세에게 있어 그때의 사건은 단순한 과거의 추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자신을 붙들어주고 살아가게 하신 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신약의 사도 바울도 같은 고백을 합니다. 바울은 당시 누구보다 자랑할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에서 그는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야말로 모든 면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바울의 자기 고백은 한마디였습니다. 나라는 존재의 내 인생의 모든 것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다. 그 은혜의 뿌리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울에게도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를 찾아와 만나주신 사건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던 바울을 주님께서 불러 세우시고 은혜로 사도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은혜의 만남이 바울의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도 자신의 경험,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바울은 성도들이 단순히 하나님을 안다라는 지적 동의에 머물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온 몸으로 온 인생으로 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바울 자신의 인생을 바꾼 것이고 그를 있게 한 근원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피피티를 보여주시면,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성도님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직접 찾아오셨다는 확신을 준 시간, 내 눈물을 닦아주신 사건, 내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그 경험 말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가시떨기나무 사건이고 다메섹 도상 사건입니다. 이번 여름 교회학교는 이 모세의 삶을 정의했던 그 은혜, 바로 만나주시는 은혜를 우리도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문을 두드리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가며 어려움과 낭망을 만날 때에 바로 이 은혜의 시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번 소년부 여름 성경학교는 네, 특별히 오랜만에 교회 밖으로 나가서 이박 삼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네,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장소를 확정 지었는데 갑작스럽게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겼고, 네, 교회가 갑자기 이사를 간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급히 새로운 장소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피피티 보여주시면.
네, 장소를 찾는데 어려움 가운데에서 생각났던 장소가 네, 제가 학창시절 은혜를 경험하고 기도했던 경주, 경기도 광주에 있는 모, 길동 모리아 교회였습니다. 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길동교회의 배려로 저희 소년부는 길동 모리아 교회에서 성경학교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예, 피피티 넘겨주시면 예, 만나주시는 은혜. 예, 이천칠 년도에 제가 고삼일 때와 예, 이천팔 년도에 대학생일 때, 예, 청년일 때 예, 교사로 예, 강의를 진행하고 예, 제일 오, 예, 보시는 제일 오른쪽에 예, 소년부 때, 예, 그래서 예, 하나님께서 만나주셨던 그 은혜의 장소에서 예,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저 장소에서 우리 아이들도 똑같이 아이스크림을 먹었고요. 예, 기도했고요. 예. 예, 성경학교가 시작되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도 은혜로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무려 한 시간을 넘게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친구와 선생님을 위해, 소년부를 위해, 그리고 열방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 느낌만이 아니었습니다. 예, 제 느낌이라고 그냥 얘기하실 것 같아서 피피티 준비했습니다. 예, 아이들의 간증 속에서도, 예, 너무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시죠? 이제 집에 가서 유튜브로 보시면서 이거 확대해 보시면 <laughs> 예, 아이들이 기도회가 좋았어요. 이 글이 있거든요. 기도 시간이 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았어요. 예, 시간이 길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기도할래요. 우리의 평소의 삶에서도 기도할게요 라는 이런 고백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자신을 찾아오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은혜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교사들도 하나님의 손길이 공동체를 찾아왔다고 고백했습니다. 학생 수는 오십 명이 넘는데 교사 수는 부족했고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 모두가 같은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셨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이번 성경학교는 소년부 공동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과 동행하고 예배와 찬양과 기도가 세상의 그 어떤 즐거움보다 크다는 것을 경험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삶, 우리 모두가 삶을 지탱해 줄 수 있는 그 은혜의 날을 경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번의 은혜의 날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매주의 우리의 예배에서, 앞으로의 성경학교와 수련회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알아가는 은혜의 사건이 이어질 것입니다. 세상으로 돌아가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일어설 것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친밀하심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본인이 죽으면 장례식장에 그리고 묘비에 목사 누구누구가 아니라 성도 누구누구라고 이름을 적어달라고요. 자신에게는 목사라, 목사보다 성도라는 부르심이 더 영광스럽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신 것이 하찮다거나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은 그 어떤 직분이나 자리나 봉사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그 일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큰 사건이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결정짓고 규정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은 다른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 하나님이 그 품에 나를 안으셨다. 지금도 나에게 다가오신다. 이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어려움은 찾아올 것입니다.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낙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그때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오늘도 찾아오시고 앞으로도 찾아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친히 가까이 하신 그 은혜, 성경학교 가운데 우리의 문을 두드리신 그 은혜가 귀하신 성도님들의 삶에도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 피피티 보여주시면, 네, 사랑하는 열방교회 성도님들, 교회학교 여름사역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기도와 동참으로 여러 모양으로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찾아와 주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인해 우리는 절망과 낙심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단지 과거의 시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붙드시고 앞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됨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모든 자리에 충만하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질 때마다 다시 세워주시고 낙심할 때마다 만나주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끝까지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